안녕하세요. Simply J 정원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말씀드린 대로 out이라는 어, 접두사를 활용한 동사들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 거예요. Out은 밖으로 나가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본의 의미보다 더 밖으로 나가는 성질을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밖으로만 나간다는 의미를 갖고 있지 않아요. 밖으로 나가다 보니까 어떤 것보다 더 뛰어나거나 더 뭔가 할 때도 이 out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out을 포함한 하나의 동사 안에 훨씬 더 넘어가는 범위 플러스 어떤 비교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성질이 이 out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out을 포함한 어떤 동사의 표현만 잘 써도 굉장히 맛깔스럽게 말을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영어가 제대로 잘 안 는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항상 내가 쓰는 표현만 쓴다고 생각을 할 때, 그럴 때 이제 어, 내 영어가 왜 이렇게 정체되어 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의 표현들을 알고 가시면 요 내가 갇혀있는 이 plateau에서 한 단계 넘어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more 어, 형용사 than 이런 표현들만 사실 많이 쓰잖아요. 이 more than의 느낌을 이 오늘 배우는 out something, out 동사를 가지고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예문도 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out에다가 붙일 단어는 perform입니다. Perform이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뭐 공연을 한다고 할 때도 perform을 쓸 수 있지만 perform 하면은 보통 성, 성과를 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out에다가 perform을 붙였어요. 그러면 뭐예요? 성과가 더 나요. 어떤 사람들보다 성과를 더 내요. 더 잘해요. 그럴 때 outperform을 쓸 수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more than 이 어떤 비교의 느낌을 내는 단어가 outperform입니다. 그래서 perform more than 어쩌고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게 outperform이에요. 그래서 뜻을 보자면 뭐 누구를 능가하다, 누구를 어, 어떤 실력적으로 능가한다고 할 때 outperform을 쓸 수가 있어요. This new engine outperforms the older models in efficiency. 이 새 엔진은 효율성 측면에서 그전 모델들을 다 능가한다. Outperform 어쩌고 어떤 것보다 능가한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그런지를 알려주고 싶으면 in하고 어떤 area를 같이 써줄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예문처럼요. 그래서 요 outperform Older models 이렇게 말을 했을 때는 그 전에 어, 모델들보다 모델들보다 훨씬 뛰어나다, 그걸 능가한다 라는 느낌으로 쓸 수 있었고요. Our team outperformed all expectations. 우리 팀은 모든 기대를 능가했어요. 모든 기대를 넘어서 훨씬 더 큰 성과를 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number를 붙여볼게요. Out number. Outnumber 하면 그럼 어떤 뜻이겠어요? 어떤 수에서 더 나간다, 더 능가한다 라는 느낌으로 이것도 비교의 느낌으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Something is more in number than, 그죠? 어떤 것이 more, 어떤 것보다 number 면에서 더 뛰어날 때, 요럴 때 이제 outnumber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The protesters outnumber the police. 시위하시는 분들이 경찰보다 수가 음, 더 많았어요. 이렇게 말을 할 때 outnumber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Women outnumber men in the class. 그 반에서 여자들이 남자보다 더 많아요. 수적으로 많아요. 이렇게 말을 할 때도 우리가 outnumber 하나만 가지고 좀 더 심플하게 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Next, last, last가 무슨 뜻이죠? 지속한다는 뜻을 쓸 때 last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 out을 붙일 거예요. Outlast. 그럼 무슨 뜻일까요? 뭐뭐보다 더 지속한다. 그보다 훨씬 더 지속한다 라고 할 때 outlast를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last longer than something. 뭐뭐보다 더 오래 지속한다는 비교의 느낌을 이것도 outlast로 쓸 수 있겠네요. This battery outlasts all the others on the market. 이 배터리는 다른 것들보다 더 오래 가요. 이 배터리의 지속 시간이 훨씬 길다고 할 때 우리가 뭐 longer than, uh, more than 이런 표현을 쓰기보다는 그냥 outlast 하나로 어, 완성할 수 있다는 거죠. Their friendship outlasted many hardships. 그들의 우정은 많은 어려움보다 더 오래 지속되었어요. 이게 어떤 느낌일까요? 그러면 많은 어려움을 딛고도 계속해서 오랫동안 지속되었다. 이런 느낌을 말을 할 때도 outlast를 쓸 수 있습니다. 우리 smart를 한번 그 다음에는 활용을 해볼까요? Someone is smarter than 이렇게 이제 말을 많이 하는데 여기다가 우리 그냥 out을 바로 붙여볼게요. Outsmart, outsmart. 누구보다 더 영리하다 라고 말을 할 때도 비교의 느낌으로 이 동사 하나를 쓸 수 있습니다. He outsmarted his opponent in the debate. 그는 토론에서 그의 상대보다 더 영리하게 이겼어요. 더 영리하게 했어요. 그 토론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했는지, 어떻게 해서 어, 재치 있게 이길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을 할 때도 outsmart라는 동사 하나를 쓸 수 있습니다. The kids outsmarted the babysitter with their tricks. 아이들이 자기들의 장난을 이용해서 자기의 장난으로 그 베이비시터, 아이들을 돌봐주는 보모들보다 더 영리하게 굴었어요. 어떤 행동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요거는 사실 context가 살짝 뭐 negative 할 수도 있겠죠. 들리는 느낌이 조금 negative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Next, pace. Pace. Pace가 뭐죠? 속도입니다. 그죠? 속도에다가 out을 붙여볼게요. Outpace. Outpace. 어떤 속도를 앞지른다고 말을 할 때 쓸 수 있습니다. Outpace. 이것도 이제 more than의 느낌, 어떤 비교하는 느낌을 하나의 단어로 쓸 수 있는 거죠. The company's growth outpaced its competitors. 그 회사의 성장이 경쟁사들을 앞질렀어요. 요 앞질렀다는 게 어떤 느낌으로 앞질렀는지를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이 회사가 설립된 지 일 년밖에 되지 않았어. 근데 다른 회사들은 벌써 막 십 년 됐어. 그랬을 때 이 회사가 일 년 동안의 한 성장이 그 속도감이 다른 경쟁사들보다 훨씬 빠르고 속도면에서 빠른 거예요. 그럴 때 outpace를 쓸 수 있는 거죠. She easily outpaced the other runners. 그녀는 다른 주자들보다 쉽게 빠르게 앞질렀어요. 요럴 때도 이제 outpace를 썼는데 요거는 이제 physically outpace 하는 거네요. 다음은 run을 붙일 거예요. Outrun, outrun. Run은 뭐죠? 달리는 거죠. 달리는 것도 이미 빠르잖아요. 근데 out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달리기에서 앞지를 때 outrun을 쓸 수 있고 물론 outpace를 쓸 수도 있지만 그거는 속도감에 대해서 말을 한다면 이건 정말 달리기에서 outrun, 더 빠르게 치고 나갈 때 outrun을 쓸 수 있습니다. 또 이게 어떤 의미로 확장이 되냐면 이게 뛰어간다, 달린다라는 표현이 있다 보니까 어떤 문제 상황보다 더 빠르게 벗어난다는 느낌을 줄 때도 outrun을 쓸 수 있습니다. He can outrun anyone on the team. 그는 팀에서 누구보다 더 빨라요. Outrun. 그죠? 달리기 진짜 잘한다 라고 할 때 outrun. 아예 벗어나게 잘한다는 거죠. You can outrun your problems. 너의 문제에서 그렇게 빨리 어, 그렇게 빨리 도망칠 수 없어. 빨리 벗어날 수 없어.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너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여기 있는데 이 문제를 그냥 어, 뛰어가서 도망가 버릴 수 없다라는 뜻을 할 때 outrun your problems 이렇게 말하면 좀 더 강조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Outlive 라고 해볼게요. Live, 살다.
근데 outlive, 더 오래 살아요. 그래서 누구보다 더 오래 산다고 말을 할 때도 outlive를 쓸 수 있습니다. She outlived all her siblings. 그녀는 그녀의 형제 자매들보다 더 오래 살았어요. The tradition has outlived many generations. 그 전통은 여러 세대들보다 더 오래 살아남아 왔어요. 요건 어떤 느낌으로 쓸 수 있냐면 우리가 어떤 전통이 왜 세대를 걸쳐서 계속해서 pass down 내려오잖아요. 그럴 때 어떤 전통이 이만큼 오래된 거다, 이만큼 오랫동안 어, 전해져 내려온 거다라는 느낌을 조금 더 어, 살려줄 때 outlive 이런 표현도 되게 맛깔나게 쓸 수 있는 그 표현 중에 하나죠. Last but not least, 마지막입니다. 이 표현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more important than 대신에 좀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 상황에서 정말 많이 쓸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거든요. Weigh, weigh가 뭐죠? 무게를 달다, 무게를 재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Weigh, 무게가 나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outweigh, 어떤 무게보다 더 나가요. 그러니까 어, 경중을 따졌을 때 그게 더 중요하다는 느낌을 낼 때 outweigh라는 하나의 동사 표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The benefits outweigh the risks. 장점이 위험한 것보다 더 커. 더 경중이 커. 어, 조금 그 뉘앙스가 다르죠. 사실 뭐 더 중요하다고 말을 한다기보다는 이쪽이 저울질을 했을 때 더 어, 이익이 있다라는 느낌이잖아요. 그럴 때 어, outweigh라는 단어를 가지고 쓸 수 있다는 거죠. Her passion outweighs her lack of experience. 그녀의 열정이 이 경험의 부족보다 더 크다. 이것도 추를 가지고 쟀을 때 그녀의 passion이 훨씬 더 무거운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오히려 이걸 압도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A lack of experience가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아. 이게 더 중요하지 라는 느낌으로 말을 할 때 이 outweigh를 썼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out이라는 접두사, 나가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이 접두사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 동사에 붙여보고 그게 어떤 식으로 우리가 예문에서 쓸 수 있는지를 봤어요. Out이라는 게 어떤 한계에서 벗어나는 거다 보니까 어떤 것보다 더 어떠하다라는 비교의 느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쓰는 more than 이런 비교급을 쓰기보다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 out을 가지고 있는 동사 하나를 가지고 맛깔스럽게 표현을 해보자 라는 게 오늘의 어, 주제였는데요. Uh, sometimes you may feel you just hit a plateau, right? 그러니까 이 영어를 공부를 하시다 보면 뭔가 내가 이 단계에서 더 나가질 못하는 느낌이 들 때가 분명히 있어요. 저도 항상 그런 거의 연속이고 지금도 그런 것들을 어, 조금씩 타파해 나가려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알게 된 이 표현을 한번 써보시면 그 뭔가 정체기에 있었던 내 영어 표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이 동사 표현들을 가지고 음, 여러 가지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Have a great rest of the day and I will see you next time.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imply J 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